예, 밤하늘 인사드립니다. 속마음 타로 주제를 오늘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타로 상담 해드리려고 오늘 시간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밤하늘타로 찾아주신 분들, 이 영상 함께 저와 시간을 나눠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앞에 이렇게 제가 앞서서 4장의 카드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제목을 보셨겠지만 속마음 타로입니다. 헤어진 상대의 진짜 속마음. 하지만 앞에 이 진짜라는 단어를 왜 붙였냐라면 조금 더 깊이 있는 심층적인 속마음을 통해서 차마 내가 알지 못했던 그 사람의 진심을 조금 더 보다 나아가서 살펴보기 위한 타로입니다. 진짜라는 말을 붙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궁극적으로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마지막까지 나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었는지 같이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밤하늘 타로로 이 타로 상담 신청 주시는 주제에 편안하게 의견 주셔도 감사하겠고요. 불편사항이라든지 개선점이 있다면 자유로이 의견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카드 고를 시간을 제가 잠시 드리려고 합니다. 1번 카드와 그리고 2번, 3번, 4번 카드가 앞에 순차적으로 놓여 있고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5초에서 10초 정도 카드를 신중하게 한 장 골라주신 후에 리딩을 들어보시면 타로 상담 진행 완료입니다. 그러시면 설명을 들으셨으면 본격적인 1번부터 카드를 제가 뒤집어 보면서 리딩 진행을 할 것입니다. 1번 카드 고르신 분들 저의 리딩 들어주시면 되겠고, 상담을 하실 때에는 헤어진 상대를 떠올려 주신다면 더 집중도가 배가 될 것입니다. 예, 1번 카드 헤어진 상대의 진짜 속마음을 보는 타로 상담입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뽑아 이렇게 놓을 카드들은 다 속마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차례대로 카드들을 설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나에게 불만족스러운 모습이 있습니다. 갈증을 느낀다라는 것, 만족하지 못한다는 것이겠지요. 나에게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변화하거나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하니 나를 조금은 자신의 이상향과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다라는 부분을 헤어지기 전에 많이 느꼈다라고 합니다. 그러해도 무언가 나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부분들, 추억과 미련 카드입니다. 헤어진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제 돌아보면서 나를 이렇게 추억하는 부분, 기억하고 있는 부분은 분명히 이제 있는 마음이시고, 그리고 이제 이 카드는 현재 자신만 생각하는 것, 마음을 다스린다라는 그런 의미의 카드인데 주로 좀 정리를 침착하게 해 나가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중립과 중용 그리고 인내를 의미하는 것이라 힘든 시기를 버티고 있다. 이는 애써서 나의 마음을 다잡으려고 노력을 해 나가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조금 더 속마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들을 펼쳐볼게요. 밤하늘 타로는 주로 정방향의 타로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 권태감의 마음도 있네요. 권태감, 조금은 무기력함, 나에게 나 권태감이 있어 라고 차마 얘기는 하지는 못했지만 무료함을 느꼈던 것도 이별의 요인이지 않을까 싶고, 그래도 나를 자신이 챙겨주고 보듬어줘야 될 사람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미안한 마음도 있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 권태감이라는 부분들이 이 사람의 어떤 속마음에서 말하지 못한 부분이 하나가 될 수도 있겠고요. 추가 카드들의 설명을 조금 더 이어가 보자면, 이 사람은 자신이 주도권을 잡아야 이제 그런 성미가 풀리는 분입니다. 주도적인 부분이 있다라는 건 장점일 수는 있겠지만 남녀 사이의 주도권을 누군가 강하게 잡으려고 하면 다른 한 명이 속상할 수도 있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지요.
그래도 나와 참 기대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사람은 나에 대한 미래를 더 많이 그렸고 과거의 마음은 이 사람 마음이 더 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좋은 어떤 기회들, 금전적이든 상황적이든 이 연애를 통해서 기대하는 바는 분명히 많이 있었다는 부분. 하지만 현재에 와서는 결국엔 좀 불만족스럽다라는 것으로 귀결되고 있기는 합니다. 재회가 가능하냐라는 그런 주제는 아니고 속마음에 집중해서 이 속마음 카드를 열어보고 있는데 상처를 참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가슴속에 비수가 많이 꽂혀 있으며 그로 인해서 나를 생각했을 때에 마음이 아프다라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스스로 자꾸만 마음을 강하게 먹으려는 부분들이 두 장의 카드들이 비슷한 카드들이 보이는 걸로 보아선 현재는 냉정을 되찾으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은 살짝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나를 많이 그리워한다고 합니다. 나를 쉽게는 잊지 못하고 이 사람 마음에선 당신이 정말 나에게 강한 어떤 그런 존재였다라는 것, 시간이 오래 흘러도 다른 누군가가 들어오더라도 이 사람 마음속에서 나의 존재는 분명히 깊이가 있고 진중했던, 기대했던 바가 큰 것으로 보이고 있으나 어떤 이런 맞지 않았던 부분들, 처음에 설명드렸던 이 카드와 이 카드가 좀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많이 아쉽지요. 저는 이 리딩을 펼쳐보면서 상대가 좀 완벽주의자적인 경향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실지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속마음의 1번 리딩 맞춰봅니다. 다음 열어볼 카드는 2번 카드 고르신 분들. 헤어진 연인의 진짜 속마음, 나에게 차마 하지 못했던 그런 말. 속마음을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카드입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다툼이 많았나요? 물어보고 싶은데 헤어지기 직전까지의 이 사람 마음속에서는 극심한 감정적인 혼란과 불안감, 내가 나에게 감정적인 부분을 많이 내세우면서도 힘들어한 부분들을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스스로가 불안정하다 느끼면서 연애를 이렇게 나와 같이 손잡고 가기에는 스스로 나는 되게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나는 굉장히 불안한 상태야. 자격지심의 형태로도 가지고 있으니 걱정과 생각이 참 많습니다. 스스로 이렇게 무언가 이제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는 마음이 그러한 마음입니다. 나는 좀 미흡한 것 같은데, 부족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들이 어찌 보면 나에게 자꾸 화살로 돌아와서 그로 인한 마찰들, 나 역시도 이 사람을 받아주고 안아준다라는 부분들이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조금 이제 어린아이가 응석 부리듯이 이 사람도 나에게 기대치는 분명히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기대하는 바, 본인은 힘들지만 나에게 의지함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는 연애에서 오는 위안도 얻고 싶었던 것이 이 사람의 마음이나 결국에는 좀 서로가 날이 서면서 어그러지지 않았을까라는 부분들이 생각이 드는군요. 계속해서 속마음을 열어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나에게 정말 진짜 하고 싶었던 말과 속마음은 무엇일까요? 나를 굉장히 탐내고 있습니다. 나는 정말 어디 가서도 이런 사람을 못 만날 것 같아. 이 사람의 마음에서도 나의 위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신보다 나은 사람, 자신보다 괜찮은 사람이란 이미지, 이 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많이 도움을 주거나 내가 어떤 여러 면에서 굉장히 많이 이 사람에게 안정이든 도움이든 간에 좋은 영향을 많이 주었기 때문에 이 사람도 이러한 마음이 있지 않을까. 예. 이 사람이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냐에 조금 더 속마음을 열어보면서 다가가 보겠습니다. 조금 우리가 지금 주제가 속마음에 치우쳐져 있고 재회되느냐 안 되느냐 여부까지는 아니지만 사실 새로운 시작과 전환점, 이 사람은 나에게 여지를 두고 그래도 스스로의 어떤 이런 불안감, 못난 모습들을 보였던 부분들을 반전시켜서 나에게 어떤 색다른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은 욕심은 많이 있습니다. 나를 어떻게 바라고 있는 마음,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 본심은 그래도 나의 마음을 알아달라, 나를 좀 잡아달라라는 부분이 어느 정도 보이고 있으며 이 카드 역시도 화합의 카드, 즐거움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미련 뚝뚝 떨어지는 카드들 이렇게 나오고 있으며, 현명하고도 지혜로운 선택을 하고 공정하면서도 냉정하게 판단을 하려는 이성도 놓지 않고는 있으며, 그리고 스스로 어떤 자존심도 챙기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 그러해도 나는 무언가 이제 감정에만 치우치지 않을 거야 라는 부분들까지 요약하자면 세 장의 카드. 하지만 본심은 아까 제가 앞서 보였던 이 세 장의 카드에서 미련이 있다는 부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있으니 나와의 기회를 노리고 있고 내가 이렇게 왔으면 하는 본심도 내심 이렇게 비추어져 있습니다. 상황이 서로가 어떤 마음이 없어서 헤어진 것보다 서로가 어떤 힘든 부분들이 마찰이 자꾸 생기면서 지친 부분들이 크게 있습니다. 이 본심에 대한 키포인트의 카드는 이 카드와 그리고 이 카드지 않을까 싶은데요. 결국에는 나를 이렇게 미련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관계를 놓아버리겠다라는 것보다 어떠한 일말의 여지를 두고 있는 이런 부분들로 요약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제 할 것인지 판단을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3번 카드를 열어보겠습니다. 헤어진 연인의 진짜 속마음이 무엇인지 속마음의 중점에서 보는 타로 카드, 속마음 타로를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동정의 마음. 이 카드는 여러분도 지금 보시면서 느낌이 무언가 따스하면서도 위로해주고 싶다라는 느낌을 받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나의 아픈 부분, 내가 상처받은 부분을 이 사람도 다 안다 이것입니다. 당신이 무엇 때문에 아픈지, 무엇 때문에 상처받았는지 알고 그 부분을 보듬어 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이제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인진 모르겠지만 자신의 마음을 추스리면서 나와의 추억들을 뒤로 한 채 스스로 눈과 귀를 닫고 스스로의 마음을 정돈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내가 상처받은 부분은 알지라도 자신의 중립을 강하게 지키려고 하니 이별 상황 자체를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된 거 어떻게 되돌아갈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마음으로도 보입니다. 이 카드도 무언가 이제 떠나려는 채비를 하는 마음 자세이기 때문에 두 장의 카드에서는 나를 안쓰럽게 바라보고 있는 마음은 있더라도 이 사람의 판단에선 정리를 받아들여야만 하는 그런 무언가 이유가 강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속마음, 나에게 하고 싶은 진짜 그 사람의 이야기, 카드를 더 봐야겠지요.
예, 나를 참 많이 좋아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우리가 힘들게 된 것일까요? 나를 자신이 강하게 잡기에는 이 사람도 조금 갈등이 많이 됐던 모양입니다. 나를 되게 매력이 많게 본다라는 이미지와 그리고 조금 이제 처음보다는 색다른 매력도 있다라는 부분, 나의 어떤 그런 신선하면서도 어찌 보면 밝으면서도 그런 좋은 기운이 많다라는 것을 이분도 알고는 있으나 두 사람은 상황이나 조건이 많이 엇갈렸는지 서로의 마음이 같이 있으면 참 즐거운데 무언가 이제 맞서서 싸워야만 하는 부분들이 자꾸만 있습니다. 주변에서 방해가 있거나 아니면 서로 좁혀지지 않는 그 무언가가 있을 때 보이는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도 참 나만큼 잘 맞는 사람이 없는데, 나만큼 마음 편안한 사람이 없는데 라는 그런 마음은 있으니 결국에는 나 당신이 당신한테 미련은 있어. 힘든 부분도 있지만 어떻게 정말 우리는 정말 어쩔 수 없는 거니? 라고 나에게 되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우리가 정말 좋은 어떤 다시 기회를 찾을 순 없는 건지, 방법을 나에게 뭔가 솔루션이든 해결 방법이든 내가 무언가 해결을 하면서 다시 한번 시작을 하면 어떨까라는 미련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을 움직일 수 없다라는 카드, 어떻게든 이렇게 떠나야 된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택권을 나에게 주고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런 본심은 있습니다. 어떤 부분들이 이렇게 방해를 하는 것인지는 몰라도 나 스스로도 이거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거에 대한 해결을 이 사람을 바란다라는 것이지요. 새로운 기회 그리고 어떤 새로운 시발점을 의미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본심은 요약하자면 용기 내줘라는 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카드와 이 카드가 키포인트 카드입니다. 예, 그래도 이 사람은 눈치가 빠른 것 같습니다. 무엇 때문에 현실적인 인지나 판단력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4번 카드의 리딩 같이 봅니다. 헤어진 연인이 나에게 하고 싶은 얘기, 진짜 속마음.
재회가 되느냐 안 되느냐라는 여부보다 그 사람의 속마음을 열어보는 타로 상담입니다. 속마음을 설명을 시작을 해보자면 원체 생각이 많은 사람입니다. 스스로 생각이 굉장히 많아서 행동적인 부분에서도 신중함이 많이 묻어날 것 같습니다. 현재 이별한 지 얼마 안 되었나요? 왜냐하면 생각이 굉장히 많은 상태. 뭔가 이제 나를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 끝났어? 나는 그래도 마음이 아픈데 라고 되묻고 있으니 미련도 후폭풍도 다 가지고 있는 마음으로 돌아보고 있습니다. 나를 바라보고 있는 카드입니다. 이별 상황이 힘들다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냉정하게 마음을 다잡고 자신의 길도 찾아가려고 합니다. 나를 위한 어떤 최선의 방향점을 찾으려는 그런 부분들, 정말 우리가 괜찮은 건지 기본적으로 근본적으로 밑바닥부터 하나하나 생각해 보겠다라는 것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예, 두 사람이 어떤 성격 차이나 아니면 어떤 작은 문제가 좀 크게 불거졌거나 서로의 가치관이나 이런 미묘하게 조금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이 많다라는 부분이 그렇게 보입니다. 속마음을 조금 더 살펴보자면 나를 조금은 자신보다 어리게 보는 것도 있고 알다가도 좀 모르는 매력이 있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네요. 예, 두 사람이 만남이 좀 짧았거나 아니면 만난 지 뭔가 조금 이제야 좀 만나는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이 올 때 어그러졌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카드를 더 볼게요. 예, 카드를 살펴보았습니다. 갈등에서 왔던 상처도 있고 나에게 날이 선 감정도 무언가 같이 있네요. 원망이 섞인 마음이 깊이 있게 들여다보니 보입니다. 왜 나의 마음을 몰라주냐, 왜 나를 속상하게 하냐라는 날이 선 감정도 있기 때문에 무언가 어떤 부딪혔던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고 나에게 지고 싶지 않은 부분들, 자신도 답답한 부분이 있습니다. 해명이라면 해명일 수도 있고 핑계라면 핑계일 수도 있지만 자신도 목소리를 높이고 싶으면서 가슴속에 쌓아둔 이야기, 그 부분이 조금은 날이 선 부분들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 비방하고 싶거나 나를 깎아내리고 싶은 쪽은 아닌 걸로 같고요.
조금은 이제 자신의 속마음, 내 생각은 이래, 나의 생활은 이래 등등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마음들. 예. 하지만 이 사람은 중심을 잘 이렇게 잡으면서 이 카드도 뭔가 나와 좀 새롭게 시작될 수 있는 부분들을 상상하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미련이죠. 그래도 이렇게 현명하게 판단을 해보고 싶기는 하나 자신이 좀 부담감을 안고 있더라도 새로운 시작이 펼쳐져도 좋지 않을까라는 기대치도 분명히 있는 마음입니다. 마음은 이제 등을 돌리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여도 무언가 이 이별을 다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고 이리저리 머리를 굴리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마음입니다. 자신이 그래도 조금은 양보하면서 마음의 짐을 부담하려는 마음 자세도 있습니다. 본심에서는 무언가 풀고 싶은 응어리가 있습니다. 대화를 원한다 이겁니다. 소통. 우리 좀 대화 좀 하자. 나도 좀 마음에 있는 얘기 좀 터놓고 싶어라는 것. 이러한 마음일 때는 내가 어떻게 대화하려고 다가간다면 충분히 대화는 가능할 것입니다. 예, 이 사람의 진짜 속마음을 제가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이별하신 분들께 조금이라도 위안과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상 밤하늘 타로였습니다.